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삼성중공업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일단 최근 급락이 계속됐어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말들이 들려오고 있는데, 우리가 여기에서 좀 조심을 하면 좋을 부분, 기대를 하면 좋을 부분 뭐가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삼성중공업 그리고 에이치디 현대조선 이런 쪽이 장중 급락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다 보니까 여기에 대해서 막 분석하는 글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일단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좋을 부분은 에스케이증권에서 나온 내용, 미국 당국, 중국 조선업 제재 실효성 등 좀 살펴봐야 된다. 이게 진짜로 효과가 있는지 봐야 한다. 근데 내용 보면은 뭐 부정적인 건 없습니다. 핵심으로 어떤 걸 읽어보면 좋냐면은 지난 사 일 조사 착수했는데 대선 전에 요거 완료될 가능성이 높. 평균 이 조사가 일 년 정도 소요된다는 점을 생각을 한다면은 매우 빨리 마무리되는 것이기 때문에 거의 확실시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거잖아요. 그럼 이거는 저는 효과가 보여줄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싶어요. 다만 제재안에 대해서 중국산 선박에 대한 수수료를 조금 더 부과하는 식으로 갈 수 있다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좀 영향이 제한적일 수도 있는 것이 아니냐, 막 이런 얘기들도 들려오고 있거든요. 근데 이 수수료도 배가 한 이십 년, 삼십 년 쓴다는 걸 생각을 하면은 한 번은 모르겠지만 이걸 주구장창 낸다. 솔직히 <laughs> 그렇게 작은 가격은 아닐 가능성이 높지 않겠습니까? 제한적일지 몰라도 효과는 저는 어느 정도 있을 것이다. 요거 여러분들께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 실제로 벌써부터 중국에서 이제 물량 튕겨 나와서 한국으로 몰려오는 게 상당히 많다라는 것도 볼 수 있고요. 그럼 이렇게 말씀하시겠죠. 아니 좋은데 왜 이런 식으로 떨어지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는 것이냐. 전 이게 핵심 역할을 했지 않나 싶어요. 조선업계 연대파업. 그죠? 이거죠. 이거는 그냥 좋은 분위기 여전히 유지가 되고 있고 파업 때문에 좀 문제가 발생을 하는 것이 아니냐. 요게 핵심이라고 우리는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실제로 이게 만약에 진행이 되면 저는 효과는 굉장히 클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어떤 이유 때문에 그러냐? 이거 그 지역에 대한 얘기를 좀 들어보셨으면 아시겠지만은 완전 헐값에 사람들이 이용이 되고 있습니다. 아, 물론 그동안 조선 쪽이 적자가 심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건 맞아요. 그리고 지금 조금 올라왔다라고 해서 이게 몇 년 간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동안 돈 쓴 거 다 뽑지도 못했기 때문에 조선사 입장에서도 쉽게 이 임금을 올려주기 어렵다라는 거 압니다. 하지만 지금 수주하는 것도 쌓였고 어느 정도 흑자가 나는 모습도 보여준다. 이들이 만약에 계속해서 이걸 물고 늘어지게 된다면은 대안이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선업계 입장에서는 결국에는 이거 일부라도 많이 양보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이 기계가 많이 사용이 된다라고 하더라도 사람 손이 되게 많이 가는 게 조선 쪽이거든요. 예, 그만큼 원가율 상승으로 엮여 들어가게 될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암만 선가가 올라가고 있다라고 하더라도 원가가 높아지게 될 것이기 때문에 영업 마진이 조금 떨어지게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어, 예상치보다 조금 밑도는 실적이 향후 차근차근 보여지게 될 수도 있겠죠. 그때 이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뭐다? 미래 컨센서스가 어떻게 잡히게 될 것이냐. 조선 쪽은 그 무엇보다도 결국 수주 잔고로 실적으로 연결을 시키는 것이기 때문에 이거 되게 쉽게 쉽게 이제 예측을 할 수 있을 거거든요. 네, 그러면 거의 이제 정확하게 진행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에 맞춰서 주가가 다시 한번 재조정될 가능성이 높은 게 현재 자리다. 요렇게 이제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상했던 것보다 괜찮은 수치가 보여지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어, 야, 이거 일시적일 가능성이 높겠네. 다시 한번 빠진 거 반등할 가능성도 있겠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조선을 만드는데 큰 원가의 역할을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철강 후판인데 계속 조금씩 조금씩 매년 지금 떨구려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잖아요. 그럼 임금 상승과 이 부분 어느 정도 상쇄하는 요 모습도 보여지게 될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이렇게도 이제 생각을 해보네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회사들이 여기에 대해서 이제 어떠한 미래 좀 비전을 좀 밝히는지 요걸 보는 게 핵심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이제 기관과 외국인은 어떻게 평가를 하는지 살펴보도록 하면은 일단 요 협상 앞두고 이 외국인과 기관 싹 다 매도하고 있습니다. 그럼 현재 가격대는 약간 리스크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네요. 하지만 과거를 봤을 때 여기 백이십일 선을 중심으로 지지했던 요 부분이 하나 보여지고 있거든요. 만약에 이번에 이탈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여기서 버티게 된다면 그러면은 당장 뭐 매도하거나 할 필요는 없겠죠. 육십일 선은 약간 애매하기 때문에 좀 넉넉하게 본다면 여기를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여기까지 이탈한다면 또 이제 백이십 일까지 이탈했던 전적이 있기 때문에 예, 그때는 여기까지도 이렇게 열리게 된다라는 거. 그래서 이거는 좀 짧게 보시는 분들은 여기를, 좀 길게 보시는 분들은 여기를 예, 취향껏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수급이 돌아오기 시작한다면 차근차근 바닥 짚고 이제 반등을 노려봐야 되는데, 이제 여기선 또 어떤 걸 노리냐라는 걸 이제 생각을 해야 되는데, 백이십일 선 같은 경우에는요, 여기서도 보여줬지만 결국 이십일 선을 돌파해야지 방향이 잡히게 될 거예요. 이건 여기에서도 지금 돌파 안 되니까 계속 눌렸잖아요. 똑같습니다. 그러면 여기랑 이십일 선 이렇게 페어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백사십까지 떨어지게 된다면 어떤 걸 봐야 된다? 이십일 선 아니죠. 이때는 육십일 선이 핵심 라인이 될 겁니다. 여기가 핵심 추세로서 이걸 돌려내야지 그때부터 본격적인 방향의 전환이 만들어지게 될 거예요. 그러면 아, 여기에서 버티면 시간이 길어질 수 있겠구나. 요 마인드로 봐야 될 필요가 있겠죠. 그런 다음에 이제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지금 이 매물이 많이 쌓여있는 가격대를 보면은 여기가 좀 큰 역할을 하거든요. 그럼 다음번에 어, 여기에서 한번 쉬어가는 모습이 나타나지 않을까 싶네요. 근데 만약 여기까지 돌파한다면 그러면 여기에 매물대가 조금 있어갖고 여기서 좀 쉬었다가 만약에 수급이 괜찮으면 추가적으로 한번 더 가는 모습 보여지게 될 수 있을 것이고요. 자, 그렇게 해서 현재 포인트를 짚으면 좋을 부분들이 뭐가 있는지 예, 하나씩 살펴보게 되었는데 요거 이제 그대로 넘어갈 수는 없죠. 마지막 가장 중요한 거 글로 쓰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자면, 일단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나오는 뉴스를 봤을 때 현재는 요 파업 이슈 때문에 그런 거다. 여기서 어떤 내용이 나오는지 보도록 하자. 그리고 미래 컨센서스가 괜찮다면은 너무 과하게 걱정할 필요도 없다. 그리고 수급을 봤을 때 외국인 기관 동시에 보시면 좋고요. 했을 때 지지라인 베스트라인은 육십일 선 위지만 여기를 깨고 그대로 이탈한다면 일단 단기는 백이십일 선, 만약에 중장기로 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백사십일 선 이탈까지도 염두를 하시면서 끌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돌파에 대한 부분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수급이 좋아진다라고 했을 때 각각 어떤 라인을 봐야 된다. 백이십일 선은 이십일 선 돌파 이후에 위에서 자리 잡기, 이백사십일 선은 육십일 선 돌파 이후에 위에서 자리 잡기. 자, 그러면 당연히 시간은 이백사십일 선이 조금 더 길게 이어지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얘는 조금 단기적으로도 노려볼 수 있다라고 이거 분류해서 여러분들 취향껏 이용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삼성중공업 분석을 끝내봤는데 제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으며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한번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월요일인데 이번 주 한 주도 화이팅 하시면서 여기서 최대한 좋은 결과물 뽑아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제가 또 후속 영상으로 요거는 인사를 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